일단 들어가 볼까? 그 너 웹툰 중에 그거 알아? 우리 집에 아니다, 이번 생은 처음이 약간 이번 생은
아, 이번 생은 이번 생도 잘 부탁해.
어 맞아 그거. <laughs> 이것도 갑자기.
기업 비밀 나오는 중.
유나 안 가리지? <laughs> 여기. 어, 집 와서 수박 먹어야지.
수박이 있어?
응.
하우스 아닐까?
어, 하우스지. 요즘 다 하우스잖아.
수박 좋지.
수박 먹어야지, 수박.
삼시세끼만 그거만 먹을 수 있어.
난 아니야. 나는 귤 아니면 복숭아 말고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나 복숭아를 별로 안 좋아해.
나도 복숭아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
복숭아 너무 다. 잇몸 따가워도 먹어야 돼.
내가 안 좋아하는 과일은 무화과.
무화과 맛있는데.
나 무화과 맛있어. 나 무화과 좋아.
나 싫어요.
왜? 징그러워서?
식감이 싫어, 식감이.
무화과도 잇몸 따가워도 먹어.
그리고 맛도 사실 무슨, 그러니까 맛이 잘 모르겠어. 맛, 뭐가 맛있다고 하는 건지 그,
단 맛.
맞아.
잘 모르겠어.
난 배 싫어.
배 별로 좋아하지 않아.
배 좋아해. 나 파인애플도 식감 때문에 안 먹어.
나도 배 싫어. 배는 약간 그 왜 치과에서 이 그거 레진 해놓고 잘 굳었는지 확인하라고 종이 넣고 씹으라 하잖아. 약간 그거 씹는 느낌?
전혀 아닌데?
나한테 그래. 근데 거기서 물이 나와. 그거 너무 싫은 거야.
아직도 내 의문인 게, 나 고등학생 때, 나 그거 독서실에 초코에몽 놓여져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? 내 자리에. 근데 그거 누가 줬는지 지금도 몰라.
걔 몇 학년 때인데?
2학년 때인지 3학년 때인지 기억이 안 나.
2학년 때면 걔네.
죽는다, 너.
<laughs> 나 요즘 그 노래 좋아. All for Nothing.
어, 나도 좋아해.
되게 달콤한 노래인데 <laughs> 기억이 안 나.
달콤한 노래?
되게 사랑 노래인데, 어.
가사가 좀 달달하긴 해.
달콤한 노래라고 별로 안 하잖아.
<laughs>
사랑스러운 노래, sweet한 노래.
달달한 노래? 아닌데? 이것도 지금 뭔가 이상하게 들리지, 왜? <laughs> 왜 다 이상한
걔가 달콤한 노래라고 해서 그래.
Sweet한 노래, sweet한 노래. 너네 영어 이름 뭐야?
나 언제?
그냥 제일 최근 지었던 거.
언제?
없어?
나 지어본 적이 없어.
나 제일 최근이 초등학생 때 영어 방과후에서 지은 거 있었어. 루시.
아, 루시.
넌
제일 최근 거는 레이첼.
레이첼? 그거
Later, friend,
프렌즈에 나오는 레이첼.
나 프렌즈 안 봐.
later.
어, 나 이 사람 알아.
어, 저,
조이.
아, 이 사람이 후에 나오는 사람이야?
이분님이, 어? 아니, 이 사람 처음부터 나와.
어, 이 사람 조이라는 거 아니야?
어, 어, 어.
아, 초반에 조이가 나와?
어, 처음부터 나와.
처음부터 나와.
아, 조이랑 사귀는 사람 누구야?
그러니까 사귀는 게 아니고,
방에서 둘이서 막 격정적으로 뽀뽀하던 사람이 누구야? 막 옷 벗고 막.
네가
1화에서?
아니, 일어 말고. 어떤 금발 여자가 인사하려 그랬는데 갑자기 둘이서 막 옷 벗고 막 뽀뽀하고 그래서 막 이렇게 소리 지르거든.
금발?
금발이면 레이첼이지.
금발 아니었나? 금발이었던 것 같은데.
약간 레이첼은 갈색 섞인 금발 쪽이고 피비가 완전 금발이야.
약간 완전 금발 아니었나? 모르겠다. 저 누가 들어와서 왜 소리 지르냐 그랬는데 그 사람도 보고 같이 소리 질러. 그리고 어떤 남자가 하나 들어오는데 그 사람 못 보게 하려고 막 둘이서 우왕좌왕.
뭔 화야?
그 레이첼이겠다, 그러면. 내 생각에 로스를 못 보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?
로스가 누구지? 남자 머리 짧은 사람이야.
어, 개 짧은.
어, 맞아. 약간
그 사람 못 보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, 그럼 레이첼이겠다. 그렇지. 레이첼. 이거는.
이 사람이 왜 소리 질러 하고 들어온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.
어, 그래? 그러면 피비야?
아니 근데
앞머리 있는 여자였는데?
어, 앞머리? 아니면은 약간 엑스트라 이런 거였나 보다.
새로운 사람도 많이 나와.
그 화에만 나온 약간 조이랑 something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나 보다.
이랬는데 둘이 갑자기 막 옷 벗는 거 보고 이렇게 했어.
너무 웃기다, 너의 그 재현이.
<laughs> 연기.
<laughs>
그 혹시 그거야? 그러니까 여자 둘이서 챈들러랑 모니카한테 어 저기 챈들러랑 모니카다 이러면서 그거 아니야?
금발이 아니었나? 어, 맞다. 어.
나 그건 봤는데. 어 맞아. 내가 말한 건 그거다. 이거 그냥 그거임. 챈들러 모니카 나중에 잘 됐잖아.
아,
근데 그때 뭐 집을 따로 살겠지?
어,
그 피비랑 이렇게 해가지고 어어 피비가 챈들러랑 모니카 집 쪽을 보고
어, 건너편 집을 봤어.
아,
그 레이첼한테 저기 챈들러랑 모니카 있다 하면서 막 아, 이러는데 둘이
아,
이러는데 갑자기 뭐.
뽀뽀하고 막 옷 벗고 막 그러거든.
아,
그래가지고 이제 소리 질러 피비가.
어, 아,
그런 다음에 레이첼이 뭔데 뭔데 하고 왔다가 또 소리 질러.
왜, 맞아.
그래서 로스가 오거든.
맞아.
아. 그러면 로스가 모니카 오빠라서 못 보게 하려고 그랬나 보다.
어, 친오빠로 나온 거야.
아. 1시간 6분?
예.
끌까, 이제? 그래.
그래.